자, 안녕하십니까. 들리시나요? 들리시. 안녕하세요. 네, 이렇게 본세차를 다 마무리하고 나서 왁스 코팅제를 안 바르면 진짜 찝찝하잖아요. 자, 파인파티클에서 나온 이 제품은 코트라는 제품이에요. 코트. 파인파티클 코트 300mm 제품으로 되어 있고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광택 코팅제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초정밀 트리거로 되어 있네요. 제품 사용 전에 충분히 흔드시고요. 분사가 아주 아주 곱게 나와요. 떡발의 위험이 적겠네요. 저는 한 판당 기준으로 3번 정도 뿌릴게요. 굉장히 좀 초밀초밀하게 나오고요. 좀 올 있는 타올로 가지고 작업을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매일 <laughs> 말씀드렸던 것처럼 유색 차량이라서 너무 좋아요. 벌써 퍼트리면서도 이렇게 다 증발되는 거 보이세요? 퍼트리면서도 이렇게 천천히 반판 기준으로다가 이렇게 한번 쭉 퍼트려 주세요. 그리고 마른 뒷면으로다가 작업을 하시면은 이 친구도 스버네 스버야. 자, 벌써부터 타월에서 느껴지는 슬립감 또한 굉장히 좋고요. 이렇게 딱 한번 지나가면은 약간 그 증발하듯이 사라지네요. 증발하듯이 사라지고요. 뭐 힘 주지 마시고 그냥 설렁설렁설렁 설렁설렁 설렁설렁 움직이면 됩니다. 자, 바로 제 손에서 느껴지는 슬립감. 자, 이래야죠. 자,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마저 반대쪽도 한번 뿌려볼게요. 지금 300mm 제품이긴 한데요. 초정밀 트릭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떡발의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떡발이라고 하는 거는 굉장히 많이 도포를 한다는 거죠. 여러분들 왁스 도포 하실 때는 많이 뿌리셔도 올라가는 층은 한계가 있기 때문에 일정하기 때문에 한 번, 두 번, 세 번 요 정도만 뿌릴게요. 요 정도로도 충분하게 다 퍼뜨릴 수 있어요. 이렇게 퍼뜨려 보시면은 퍼뜨려지는 게 보이시죠? 이게 다행히도 파란색 차여가지고 너무 영상에 잘 보일 것 같아서 너무 좋아요. 사실 뭐 뒤집어서 버핑이라는 말이 필요 없을 정도로 이게 닦다 보면은 벌써부터 잔사가 없어져요. 타월 안 뒤집었거든요. 네, 벌써부터 잔사는 쑥쑥쑥 사라집니다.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마무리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항상 다음번 세차가 편해지시려면은 광택 코팅제는 꼭 입혀주시는 게 다음번 세차가 어마무시하게 편해집니다. 사용해보니까 와, 왜 이렇게 슬립감이 좋지? 이거 저기 바르고 나서 여기 아까 처음에 발랐던 거 다시 왔는데 여기가 슬립감이 더 좋네요. 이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이게 바르면서도 진짜 그 짙은 광택감이 올라오거든요. 여러분들 항상 왁스 코팅제는 항상 발라주시고요. 지금 사용했던 제품은 파인파티클의 300mm 코트라는 제품이에요. 코트. 네, 코트라는 제품이고요. 사용상 주의사항 항상 잘 읽어보시고 여기에서도 타월에 2번 내지 3번 정도 분사 후에 가볍게 펴바르고 나서 네, 본넷의 경우에는 4등분하여 작업하는 게 좋다라고 되어 있어요. 초정밀 트리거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일반 우리 500mm 트리거라고 한다면 2번 정도 분사하고 퍼트려줬는데 오늘은 3번 분사했는데요. 작업성 쉽습니다. 그리고 코팅제 특유의 뭐 기름진 향이나 이런 거는 따로 나진 않고요. 꽃향이 납니다. 굉장히 코팅제스럽지 않은 향이 나요. 네, 파인파티클의 코트 한번 뿌려봤고요. 타월에서 느껴지는 슬립감 역시 좋고요. 마찬가지로 비딩, 쉬팅도 엄청나게 좋다라고 해요. 여러분들 바르시고 나서 항상 curing 시간이라고 하는 우리 경화 시간을 좀 지켜주신 다음에 운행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아, 여러분들의 세차가 즐거워지는 그날까지 N09는 <laughs> 함께 하겠습니다. 오늘 제품 사용해 보면서 느꼈지만은 역시 파인파티클이라는 브랜드를 잘 모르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네, 우리나라 <laughs> 대한민국 케미컬이고요. 정말 가려운 데를 긁어줄 수 있을 만한 브랜드. 아까 겔라임 때 깜짝 놀랐습니다. 그래서 N09에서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엔공구 유튜브 구독, 좋아요 안 눌러주신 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엔공구 공식 카페 네이버에 있습니다. 엔공구 공식 카페라고 네이버에 검색하시면 되고요. 카페 가입 안 하신 분들 가입하시면 끝없는 혜택들이 무수히 쏟아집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예고를 드려야죠. 반짝반짝 눈이 부셔 자, 다음 시간에는 샤인 제품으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